자기 얼굴에 뭐 좀 묻은 것 같아. 여기 보고 화장거울 보고 정리 살짝 해. 딱 했을 때 여기 여자가 딱 내린다. 와우, 이거 진짜. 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This is N 하진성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형님들 솔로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제보가 저희 귀때기의 Drop the Bass가 돼가지고 제가 굉장히 그 슬픈 마음을 담아가지고 오늘 형님들께서 여자를 완전 직발 스트레이트로 사귀어버릴 수 있는 그런 루틴으로다가 제가 레파토리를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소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투스카니 스파이더의 어떤 짜세 나오는 여자들 내 차량용품으로다가 제가 추천드리는 거 형님들 어디 가서 얘기하시면 바로 맞다입니다. 아시겠죠? 그건 린심이에요. 예, 요거 알죠? 예. 요거 느낌이에요. And 쌉소리고요. 자, 첫 번째 아이템으로다가 여자들이 딱 갔을 때 뭔가 제가 마음에 드는 행동을 안 해가지고 여자들이 조금 빡이 돌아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딱 어떤 거냐면은 노래 선곡부터가 완전히 달라져야 됩니다. 이거 제가 굉장히 어렵게 구한 건데 형님들한테만 오픈할게요. 한번 보세요. 바로 아싸 박수잔치 2입니다. 요거 메들리 세트인데 요거 그냥 형님들 우리 언니들 있잖아요. 클럽 노래보다 좋아요. 이거 들어버리면 진짜 돼진다고 합니다. 이거 보세요. 있을 때 잘해. 이거 봐요. 램성적이잖아요. 있을 때 잘하세요 형님들. 그 다음에 보시면은 애인이 돼주세요. 이거는 그냥 바로 썸녀 딱 듣자마자 애인이 돼주세요 우리 언니들. 예, 요거 바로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거 뭐냐면은 사랑은 토요일 밤에. 이거 토요일 날에 들으면은 형님들 거의 끝난다고 보면 돼요. 자, 두 번째 아이템으로다가 뭐냐면은 여자를 좀 배려하는 남자라는 그 인상을 좀 심어줘야 돼요. 자기야 오늘 또 데이트 코스 짜왔어 요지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딱 다시방 열어봐 이래요. 딱 보시면은 램성적이게 내비 그딴 게 뭐가 필요했어요. 내비 딱 그 키는 순간 여자를 바로 신뢰감 떨어집니다. And trust고요. 보시면 관광여행, 한국 관광여행 뒤집니다. 와, 이거 진짜 레저 정보. 여기 상모 대가리 돌리는 거 보세요. 완전히 여자들 대가리까지 돌아간다고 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일단은 그 서울바리에서 좀 이렇게 추천을 드릴게요. 보시면은 바로 인천 중심부입니다. <laughs> 와우, 월미도 가가지고 바이킹 타면서 오바이트 하면서 여자들이랑 신나게 쎄쎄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어디냐면은 여기 소래포구 있어요. 예, 여기 소래포구 가가지고 예, 아줌마들 인상 막 좋거든요. 근데 눈탱이 살벌하게 때려요. 그러면은 그거 딱 때려 맞으면서 딱 맛있게 회 막 한 15만원 20만원치 나오잖아요. 그럼 여자들, 아, 이 오빠 나한테 돈 좀 쓸 줄 아는구나. 이거는 거의 끝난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눈탱이 맞았을 때 써야 까오다시 뒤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어디 가서 내용 유포하시게 되면은 제가 법적으로. 그 다음 중요한 거, 여자친구들이 여름에 굉장히 힘들어요. 땀나고 짜증을 많이 낸단 말이에요. 그때는 뭐냐면은 에어컨 온도 이런 거 살짝살짝 올려가지고 답이 없습니다. 바로 이럴 때는 must have 아이템 요겁니다.
물 먹는 하마, 예, 물 먹는 라마인데 요거 그냥 뜯어가지고 바로 여기, 예, 여기에다가 딱 그냥 쳐넣으세요. 김장도 그냥 때려 쳐넣듯이, 예, 숙성되면서 여자들, 아, 자기야 너무 오늘 기분 좋은 것 같아, 완전히 신나버려, 론나리 신나버려, 이렇게 얘기 나옵니다. 엔 진심이에요, 린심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분도 좋고 굉장히 행복한 상태잖아요. 눈깔이 좀 돌아가는 상태에 사귈까 말까, 대시하면은 바로 go 하냐 마냐, go stop, go stop, go stop, go straight, 뭐 이런 거 생각하고 있을 때 딱 그때 핵심 필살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요겁니다. <laughs> 요거 보세요. 와우, 뚝배기 번데기. 야, 이거 진짜 로지는 거예요. 예, 램성적이잖아요. 이거 이빨로 그냥 따가지고, 예, 그냥 시원하게 먹으면 되겠습니다. 제가 한번 오픈해 드릴게요. 이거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마세요. 진심입니다, 형님들. 예, 진짜 맞다 이 깝니다. 예, 굴다리 바로 쫓아가요. 딱 이게 해가지고 여자들 환장합니다. 예, 딱. 야, 이 국물 보세요. <laughs> 와우. 야, 이거 뒤집니다, 형님들. 진짜 이거 진짜 린심이야. 와, 냄새 살발해요, 진짜. 와, 죽여버리고 싶네요, 냄새. 자, 버린 상태에서 이거 보세요. 어후, 맛있겠다 이거. 예, 딱 여기 보세요. 여기 시원하게 록수수도 있고요. 와, 완전히 그냥 여기서 나방이랑 뭐 매미 새끼랑 막 다 튀어나올 것 같아요. 까오 돼지입니다. 사슴벌레 변신할 것 같아요. 자, 요 상태에서 램성적이게 형님들, 이 상태에서 딱 그 대가리 찍어가지고 딱 자기 한입 요지랄로 먼저 먹이잖아요. 바로 넘어오게 되겠습니다. 제가 많이 경험해봤어요. 쌉소리고요. 바로 라가리 맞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포인트로 뭐냐면은 그 어떤 100일이나 어떤 그 빼빼로데이, 짜장면데이, 키스데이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런 날에 딱 그냥 일반적인 선물 주면은 별로 뭐 만족을 하질 못해요. 예, 그래가지고 뭐 금가락지 이런 거 뭐 해줘봐야 여자들은 그냥 물질적인 거 사실 좋지 않아요. 마음이 중요합니다. 마음 씀씀이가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떻게 하시냐면은 자기 얼굴에 뭐 좀 묻은 것 같아. 여기 보고 화장걸 보고 정리 살짝 해. 딱 했을 때 여기 여자가 딱 내린다. 와우, 이거 진짜, 예. 이거 제가 저기 불국사 가가지고 맞다이 까가지고 간신히 제가 이겨가지고 우리 요셉 스님한테 5,000원 딱 준 다음에 요거 작업 좀 쳐달라고 좀 부탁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게 뜻이 뭐냐면은 그러니까 만수강무, 오래오래 살아라, 예, 뭐 요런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해요. 형님들 마지막으로다가 그 남자는 어떤 여자를 항상 그 모시고 있다 이런 마인드를 좀 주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저는 항상 여기다가 모시고 둡니다. 예, 보세요. 여자친구가 있든 없든 이걸 항상 모셔놔야 돼요. 와우, 진짜 여자들 딱 이거 보면 아, 진짜 어떤 여자든지 정말 그 내 여자처럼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다 배려해 줄 것 같다, 이런 마음을 좀 지닐 수 있는 거예요. 예. 여기 한 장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까오가 되져요 진짜. 이거 한번 보세요 형님들. 아, 이야, 이거 보세요. 이야, 아우, 아우, 이거 너무 야하네요. 어우, 너무, 너무 야하네. 어우, 이거 보세요. 이야, 어우, 두 장 있네요. 두 장 있으니까 제가 댓글 재밌게 다시는 분에게 한 장은 제가 좀 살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어머니 아버지도 못 드리는 건데 제가 한 장 드릴게요. 우리 여자들이 또 굉장히 그 동물 어떤 그 모성애 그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램성적이게 제가 에디션 하나 박아놨습니다. 바로 반딧불 에디션, 약간 풍뎅이 에디션 느낌으로 여기 real and 풍뎅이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칙칙칙칙 하고 있는데 한 마리가 들어왔어요. 얼마나 귀여운가 모르겠어요. 예, 요건 완전히 램성적인 거예요. 예, 저는 그 생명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나가고 싶을 때 언제든지 제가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쌉소리고요. 진짜 자기가 들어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여자들 완전히 직발로 사귈 수 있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라사노바 라가리 짹짹짹짹짹 털어봤는데 형님들께 어떻게 큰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괜히 엄한 짓 하지 마시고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 바로 깔따구 생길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언제든지 깔식 뭐 결혼식 사회 뭐 이런 거 저한테 말씀 주세요. 제가 바로 투스카니로 놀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This is 카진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